알베르 카뮈 원작의 손님 삼 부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이야기. 고원의 비탈에 세워진 학교 교사인 다뤼는 그를 향해 오는 두 사람을 보았다. 그들은 헌병 발뒤시와 아랍인 죄수였다. 발뒤시는 다뤼에게 죄수를 고원 너머에 있는 탱기에 넘겨주라고 하지만 다뤼는 거절한다. 발뒤시는 전시에는 무슨 일이든지 다 해야 한다고 말한다.
문득 다뤼는 이 사람에 대해서, 모든 인간들에 대해서, 그들의 악의와 지칠 줄 모르는 증오, 피를 보고 싶어하는 광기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오는 것을 느꼈다. 그러나 찻주전자가 화로 위에서 소리를 내며 끓고 있었다. 그는 다시 한번 발두시에게 차를 따라주고 어쩔까 망설이다가 아랍 사람에게도 다시 따라주었다. 이번에도 그는 기다렸다는 듯이 허겁지겁 들이마셨다. 두 팔을 치켜올리는 바람에 젤라바 옷깃이 약간 헤쳐져 교사의 눈에 말랐지만 근육이 발달한 가슴이 들여다보였다.
하, 고맙네. 잘 마셨네. 자, 그럼 난 가보겠네.
발두시는 일어서서 호주머니 속에서 포승을 꺼내 아랍 사람에게 다가갔다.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다리가 딱딱하게 묻자 발두시는 주춤하며 그에게 포승을 들어보였다.
자, 이거. 저자를 묶어놓고 가는 게 좋을 테니 말이야.
아니, 그럴 필요 없어요.
늙은 헌병은 머뭇거렸다.
어, 뭐, 좋도록 하게. 물론 총은 갖고 있겠지?
네, 엽총이 있습니다.
어디?
짐 보따리 속에.
침대 곁에 놓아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왜요? 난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자네 정신이 나갔군. 저놈들이 들고 일어서는 날엔 아무도 안심할 수가 없다네. 우린 모두 같은 운명이라고.
문제 없어요. 나는 그들이 올라오는 걸 볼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요.
발두시가 웃음을 터뜨렸다. 돌연 수염이 하얀 이빨을 가렸다.
하... <laughs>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좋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자네는 언제 봐도 좀 정신이 나간 것 같다니까. 바로 그래서 내가 자네를 좋아하지. 내 아들놈도 그랬거든. <laughs>
발듀시는 자기의 권총을 꺼내서 책상 위에다 놓았다.
이걸 간직해두게. 여기서 엘아메르까지 가는데 총이 두 자루씩이나 필요한 건 아니니까.
권총은 검은 페인트 칠을 한 책상 위에서 반짝였다.
발뒤 씨, 나는 이런 건 모두 다 정말 싫어요. 저 녀석부터가. 그렇지만 난 저 사람을 넘겨주지 않겠어요. 물론 필요하다면 싸우겠어요. 하지만 그 짓은 절대 못해요.
늙은 헌병은 그의 앞에 우뚝 서서 정색을 하고 노려보았다.
다뤼 어리석게 구는군. 나도 좋아서 하는 건 아니야. 사람을 밧줄로 묶는다는 건 여러 해 동안 해온 짓이지만 아무래도 익숙해질 수 있는 게 아닐세. 뭐 그래, 부끄러운 짓이야. 하지만 놈들이 하는 대로 가만 놓아둘 수 없는 일이야.
하지만 난 이 사람을 넘겨주지 않겠어요.
이건 명령일세. 이 사람아, 거듭 말하지만 명령에 복종해야 돼.
그래요. 가서 내가 말한 그대로 전하세요. 나는 넘겨주지 않겠다라고 말하더라고요.
발듀시는 생각을 가다듬으려고 애쓰는 기력이 역력했다. 그는 아랍 사람과 다리를 바라보았다. 마침내 그는 마음을 정했다.
아니야. 난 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겠네. 우리 편을 버리고 싶걸랑 자네 마음대로 하게. 난 자네를 고발할 생각이 없네. 뭐 어쨌든 죄인을 인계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니 그대로 하는 거야. 자, 여기 이 서류에 서명해주게.
필요 없어요. 서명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내게 죄인을 맡기고 간 걸 부인할 나는 아닙니다.
여보게, 너무 그러지 말게. 자네가 사실을 말하리라는 건 나도 잘 알고 있네. 자넨 여기 사람 아닌가? 사내다. 하지만 규칙은 규칙이니까 서명해주게.
다리는 서랍을 열고 보랏빛 잉크가 든 네모난 작은 병과 글씨체 교본용 특무상사표 펜촉을 끼운 붉은 목재 펜대를 꺼내서 서명했다. 헌병은 조심스럽게 종이를 접어서 지갑 안에 넣었다. 그러고 나서 문을 향해 걸어갔다.
모셔다 드리죠.
아니, 뭐 그런 친절을 베풀 것까지는 없네. 자네 날 모욕하지 않았나?
발듀시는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는 아랍 사람을 노려보며 민망한 듯 코를 훌쩍이더니 문을 향해 돌아섰다.
잘 있게, 이 사람아.
문이 쾅 닫혔다. 발뒤씨의 모습이 창문에 불쑥 나타났다가 이내 사라졌다. 눈 때문에 그의 발자국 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가로막힌 벽 뒤에서 말이 움직였고 암탉들이 놀라 푸드덕대는 소리가 들렸다. 잠시 후에 발뒤씨는 다시 고삐를 잡고 말을 끌면서 창문 앞을 지나 뒤도 돌아보지 않고 언덕을 향해 걸어나갔다. 큼직한 돌멩이가 하나 힘없이 구르는 소리가 들렸다. 다리는 죄수에게로 돌아왔다. 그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눈을 떼지 않고 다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여기서 기다리게.
교사는 아랍어로 말하면서 방 쪽으로 갔다. 문턱을 넘어서려다가 다시 생각을 고쳐먹고 책상으로 가서 권총을 집어 호주머니 속에 쑤셔 넣었다. 그리고 뒤도 돌아다보지 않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다. 한참 동안 그는 장의자에 드러누워 하늘이 차차 닫혀가는 걸 바라보며 침묵에 귀를 기울였다. 전쟁이 끝난 후 여기 도착하여 처음 며칠을 보내는 동안 그에게 견디기 어렵다는 느낌을 주었던 것이 바로 그 침묵이었다.
여기서 땅을 갈아봤자 거두는 건 돌자갈 뿐이야. 가끔씩은 바위 틈 사이로 수북한 흙 부스러기를 긁어 모으는 일도 있었는데 그것도 메마른 정원에 거름을 주기 위해서였어.
이렇듯 이 고장의 사분의 삼을 뒤덮고 있는 것은 자갈이었다. 거기서 도시들이 생겨나 휘황이 빛났다가 사라졌다. 사람들 또한 그곳에서 한 세상 살다 갔으며 서로 사랑하고 서로 물어뜯다가 이윽고 죽어갔던 것이다. 이 사막에선 다리도 그의 손님도 그 어느 누구도 다 보잘것없는 존재였다. 하지만 그도 손님도 이 사막을 벗어나서는 진정 살 수 없다는 것을 다리는 잘 알고 있었다. 그가 다시 일어났을 때 교실에선 아무 소리도 들려오지 않았다. 아랍 사람이 도망쳐버렸을 수도 있다.
그래, 그랬을 수도 있지.
그렇다면 굳이 무슨 결단을 내릴 필요도 없이 그냥 혼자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만으로도 거리낌 없는 기쁨이 솟구치는 것이어서 다뤼 스스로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죄수는 도망치지 않고 거기 그대로 있었다. 다만 난로와 책상 사이로 몸을 쭉 뻗고 누워 있었다. 눈을 크게 뜨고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다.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으니까 그의 두툼한 입술이 두드러져 보였고 그 때문에 뚱한 표정인 것만 같이 느껴졌다.
이리 오게.
아랍 사람은 일어서서 그를 따라왔다. 방에서 교사는 창 아래 책상 옆에 의자를 가리켰다. 아랍 사람은 다뤼에게서 눈을 떼지 않은 채 자리에 앉았다.
배고프지?
네.
다뤼는 두 사람분의 식기를 놓았다. 밀가루와 기름을 꺼내와서 접시에다가 반죽을 이겨 전병을 만든 다음 가스 화덕에 불을 붙였다. 전병이 익는 동안 그는 나가서 치즈와 계란과 대추야자 열매와 농축우유를 가져왔다. 전병이 다 익자 식히기 위해서 창모서리에 놓아두고 물에 탄 농축우유를 끓이고 마지막으로 달걀을 깨트려 풀어가지고 오믈렛을 만들었다. 이렇게 몸을 놀리는 가운데 오른편 호주머니에 집어넣어둔 권총이 덜거덕거렸다. 그는 그릇을 내려놓고 교실로 건너가서 권총을 그의 책상 서랍 속에 넣었다. 그는 불을 켜고 아랍 사람에게 식사를 갖다 주었다.
자, 들게 어서 먹어.
아랍 사람은 전병 한 개를 집어들고 불이 나게 입으로 가져가다가 멈추었다.
근데 저만 먹나요? 당신은 왜 안 드십니까?
먼저 먹게. 나도 곧 먹을 거야. 어서 먹어.
아랍 사람은 두꺼운 입술이 약간 벌어지더니 잠시 망설였다. 이윽고 결심한 듯 전병을 덥석 깨물었다. 식사가 끝나자 아랍 사람은 교사를 건너다 보았다.
당신이 판사입니까?
아니, 내일까지 자네를 맡은 것뿐일세.
왜 그럼 나와 같이 식사하세요?
배가 고파서.
아랍 사람은 입을 다물었다. 다뤼는 일어서서 밖으로 나갔다. 그는 헛간에서 간이 침대 하나를 가지고 와서 테이블과 난로 사이 자신의 침대와 직각이 되게 폈다. 그리고 한쪽 모퉁이에 세워진 서류 선반으로 쓰는 큼직한 트렁크에서 두 장의 담요를 꺼내 간이 침대 위에 깔았다. 그러고는 손을 멈췄다. 무료한 기분이 들어 자기 침대에 앉았다.
이젠 아무 일도 할 것이 없고 준비할 것도 없었다. 이 사나이를 마주보고 있을 수밖에.
화가 나서 미쳐 날뛸 때, 급기야 낫을 휘둘렀을 때 저 얼굴은 어떻게 변했을까?
다리는 그를 마주보며 그 얼굴을 상상해 보려 했다. 그러나 상상이 되지 않았다. 다만 어둡고 이글거리는 눈과 짐승 같은 입술이 보일 따름이었다.
자네 사촌을 왜 죽였나?
다리는 이 어조 속에서 느껴지는 적의에 자신도 깜짝 놀라며 물었다. 아랍 사람이 시선을 돌렸다.
모르겠어요. 도망치길래 뒤따라 쫓아갔다가
그는 다리를 향해 눈을 들었다. 눈에는 비감한 의문 같은 것이 가득 담겨 있었다.
저, 이제 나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두려운가?
조금...
그는 고개를 딴 데로 돌리면서 몸이 굳어졌다.
후회하나?
아랍 사람은 입을 벌린 채 그를 쳐다보았다. 분명히 그는 이해가 가지 않는 눈치였다. 다리는 차차 짜증이 났다. 그와 동시에 이 두 침대 사이에 끼어있는 큼직한 자기 몸이 어쩐지 서툴고 어색하게만 느껴졌다. 참다 못한 다리가 말했다.
거기 눕게. 그게 자네 침대세.
아랍 사람은 꼼짝도 안 했다. 그는 다리를 불렀다.
저, 이것 보세요.
교사는 그를 쳐다보았다.
내일 헌병이 다시 오나요?
글쎄, 나도 잘 몰라.
저, 내일 나와 함께 가는 겁니까?
그것도 잘 모르겠어. 왜 그러는가?
죄수는 일어나더니 발을 창 쪽으로 뻗고 모포 위에 벌렁 드러누웠다. 전등 불빛이 두 눈 위로 곧장 떨어졌으므로 그는 이내 눈을 감았다. 다리는 침대 앞에 우뚝 선 채 되풀이해 물었다.
왜 그러는가?
아랍 사람은 눈이 아플 정도로 밝은 불빛 아래서 눈을 뜨고 그를 바라보며 눈꺼풀을 깜빡거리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다.
나와 함께 가주세요. 꼭 같이 가주세요.
한밤중이었지만 다뤼는 여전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옷을 완전히 벗은 다음 잠자리에 들어갔었다. 벌거벗고 자는 것이 습관이었다.
벌거벗고 보니 무방비 상태가 된 것 같아서 약간 불안하기도 한걸. 어쩌지? 다시 옷을 입는 게 좋을까?
그러다가 그는 어깨를 으쓱했다.
저자가 나한테 덤빈다. 그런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지. 여차하면 상대를 거꾸로 들 수 있을 만큼의 힘은 있으니 말이야. 그런 건 겁나지 않아.
침대에서 다뤼는 아랍 사람을 관찰할 수 있었다. 등을 깔고 누운 아랍 사람은 강한 불빛 아래 눈을 꼭 감은 채 여전히 움직이지 않고 있었다. 다리가 불을 끄자 어둠이 단번에 딱딱하게 굳는 것 같았다. 별도 없는 하늘이 부드럽게 흐르고 있는 창문 속에선 차츰차츰 밤이 되살아났다. 아랍 사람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지만 두 눈은 뜨고 있는 것 같았다.
알베르 카뮈 원작의 손님 이 부를 마칩니다.